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보자면, 아이패드 프로 7세대는 최신 M4 칩이 탑재되어 영상 편집, 3D 디자인, 그래픽 작업 등 고사양 작업에도 문제 없습니다. 11-13인치 화면은 선명하고 몰입감이 뛰어나며 사운드와 마이크도 뛰어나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아이패드 에어 7세대는 M3 칩으로 중급 이상의 작업도 충분히 가능하며 11-13인치 모델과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합니다. 화면은 선명하고 색감도 좋으며 가격은 프로보다 약 70만원 저렴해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합니다. 현재 오픈마켓에서는 아이패드 전 모델 할인 이벤트가 진행 중이며 카드 최대 10% 할인과 추가 혜택까지 적용 가능합니다. 고사양 작업용은 프로, 문서 작업이나 콘텐츠 소비용은 에어 추천드립니다. 자세한 할인 정보와 구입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